네, 이렇게 브레이크를 확대하여 보시면 지금 로터, 이 가운데 있는 로터가, 디스크 로터가 브레이크 패드 한쪽 면에 지금 맞닿아 있죠. 그래서 바퀴가 회전을 이렇게 하면은 계속 제동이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지금 디스크 로터인데요. 디스크 로터는 이렇게 바퀴가 회전을 하면 같이 돌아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브레이크는 이렇게 브레이크 패드가 이렇게 일정 공간을 두고 이렇게 띄어져 있는데, 브레이크를 잡을 때만 이렇게 실린더가 튀어나와서 패드가 이렇게 로터에 맞닿아서 제동력을 가해주는 구조인데요. 얘는 지금 브레이크 패드 한쪽 면이 이렇게 로터에 닿아서 항상 주행할 때도 항상 이렇게 주행 손실이 발생하죠. 이렇게 브레이크 패드가 계속 저항을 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캘리퍼를 조정을 해서 이렇게 패드면이 로터에 닿지 않게 이렇게 세팅을 해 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브레이크 캘리퍼 간격을 조정을 해주는 이런 툴이 있는데, 이런 툴을 이용해서 쉽게 간격 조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캘리퍼에 연결되어 있는 이 두 볼트를 풀어줍니다. 두 개 볼트를 풀면 이렇게 캘리퍼가 이렇게 빠져나오죠. 이 상태에서 이 툴을 이렇게 집어넣으려고 하면은 이미 실린더가 많이 튀어나와 있는 상태라서 툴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캘리퍼 실린더가 많이 튀어나와 있죠. 이 브레이크 패드를 빼고 실린더를 조금 밀어 넣어 준 다음에 이 툴을 이용해서 캘리퍼 정렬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이 고정핀을, 구부러진 고정핀을 펴줍니다. 그래서 고정핀을 빼면 위에서 아래로 패드를 빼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튀어나온 실린더를 다시 조금 밀어 넣어 줘야 되는데요. 이런 타이어 주걱이나 평평한 물체 등을 이용해서 지그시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튀어나왔던 실린더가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실린더를 다시 밀어넣고 다시 패드를 끼워줍니다.
그리고 이 고정핀을 다시 꺾어서 빠지지 않도록 합니다. 그럼 아까보다 이 패드 사이의 간격이 조금 벌어졌는데요. 이 상태에서 아까 툴을 다시 끼운 상태에서 캘리퍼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이 툴을 디스크 로터에 끼워줍니다. 그리고 이 캘리퍼를 안착시킨 다음에 좌우 볼트를 체결을 해줍니다. 지금 다 고정을 해버리면은 이 캘리퍼 조정이 안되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만 체결을 하고 이렇게 캘리퍼가 움직이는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잡고 볼트를 체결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은 상태에서 캘리퍼에 고정되어 있는 볼트를 체결을 해서 고정을 시켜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캘리퍼 툴을 빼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캘리퍼 정렬이 잘 되었나 한번 휠을 돌려보겠습니다. 잘 돌아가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봐도 좌우 간격이 생겼습니다.
이 자전거는 지금 하이브리드 자전거인데요. 지금 보시면 여기 뒤쪽 브레이크가 이렇게 V 브레이크로 되어 있습니다. 림 브레이크 중에서도 V 브레이크인데요. 이 자전거도 지금 앞쪽이랑 뒤쪽에 바퀴 휠을 돌려봐서 저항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뒤쪽에서 브레이크를 보면 지금 브레이크가 한쪽으로 이렇게 오른쪽 방향으로 좀 치우쳐져 있죠. 그래서 이 왼쪽 패드를 보면 지금 림에 닿아 있습니다. 오른쪽은 이렇게 살짝 이렇게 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주행 중에도 브레이크가 상시 이렇게 잡혀 있어서 이렇게 저항이 생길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한번 잡아보면은 이렇게 오른쪽 브레이크는 잡을 때 이렇게 림에 닿는데 왼쪽은 거의 붙어 있죠 지금. <clears throat> 케이블이 너무 짱짱하게 세팅이 되어 있어서 지금 리턴 될 때 왼쪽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케이블을 한 요 정도까지 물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케이블을 좀 느슨하게 세팅을 하면은 이제 왼쪽 브레이크 arm이 움직이죠. 이 상태에서 이제 좌우에 브레이크 arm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브레이크 arm의 한쪽을 보시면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십자 드라이버가 닿을 수 있는 이렇게 나사가 하나 있는데요. 얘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거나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이 좌우 브레이크 arm의 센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얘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이 한쪽 브레이크 arm이 점점 바깥으로 벌어지게 되는데요. 그 좌우 밸런스를 이 나사로 맞추면 됩니다. 지금 이 상태는 좀 오른쪽이 많이 벌어져 있고 왼쪽이 좀 오므라져 있는 상태죠. 그래서 이 왼쪽 조절 나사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점점 바깥으로 보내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브레이크 arm이 점점 움직이죠. 다시 풀면은 오른쪽으로 이렇게 브레이크 arm 축이 편심지게 됩니다. 다시 돌려주면은 점점 센터 쪽으로 오죠. 지금 그래도 오른쪽이 조금 더 오른쪽 방향으로 벌어져 있죠. 그래서 왼쪽 브레이크 arm을 조절 나사를 시계 방향으로 좀 더 돌려주겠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좌우 벌어짐이 비슷해졌는데요. 이 상태에서 한번 브레이크를 여러 번 잡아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좌우가 동일하게 움직이게 됩니다. 이러면 이제 센터 밸런스 조정은 끝이 납니다. 자, 이렇게 브레이크의 간섭 때문에 바퀴가 잘 회전하지 않는 V 브레이크를 살짝 조정을 해봤는데요. 잘 조정이 됐나? 바퀴를 다시 돌려보겠습니다. 이제 저항 없이 잘 회전을 하네요.
자, 이번에는 로드 자전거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얘는 림 브레이크 중에서도 캘리퍼 브레이크입니다. 로드 자전거나 픽시 자전거에 보통 요 브레이크를 사용을 하는데요. 얘도 지금 주행 중에 간섭이 있나 이렇게 바퀴를 돌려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지금 이렇게 돌다가 멈추죠. 지금 어딘가 모르게 이렇게 브레이크 패드가 이 바퀴 림에 닿아서 지금 저항이 생기고 있는 겁니다. 이제 브레이크를 자세히 보시면 이 오른쪽은 이렇게 공간이 있죠. 그리고 이렇게 왼쪽은 거의 패드가 림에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퀴가 저항을 받는 건데요. 이렇게 브레이크를 보시면 이렇게 나사가 하나 있는데요. 이 나사가 이 브레이크 arm을 조정을 해주는 나사입니다. 이 조절 나사가 이렇게 십자 드라이버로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육각 렌치로 조절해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이게 아예 없는 브레이크도 있습니다. 지금 이 브레이크는 왼쪽이 지금 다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시 이 전체적으로 브레이크 arm이 왼쪽으로 오면 되겠죠. 그럴 때는 얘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이렇게 다시 이동되어서 닿았던 브레이크 패드가 띄어지죠. 이렇게 다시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다시 림에 닿게 됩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다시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조절 나사로 센터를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센터 조정을 하고 브레이크를 잡아보면 이렇게 좌우 브레이크 arm이 동일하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바퀴를 돌려서 패드에 닿지 않는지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